오! 네, 여러분.
잠시만요. 상태가
우리 어디 가는 길이죠?
저희 지금 청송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청송 진로 프로젝트 멘토링을 하러 가고 있고요. 여기는 제천 임시휴게소네요.
저기 대표님이 이제 또 과자를 사고.
네, 우리 잘생긴 부대표님.
대표님, 제가 대표님이라 했죠.
그게 그거죠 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혹시 뭘 사셨나요?
촉촉한 초코칩을 샀습니다.
네, 이 촉촉한 날씨에 어울리는
네, 촉촉해지는.
이곳은 제천 임시휴게소입니다.
네,
아침 8시에 출발해서 열심히 왔어요.
그렇죠.
네.
촉촉한 초코칩.
네, 지금 왜 옷을 이렇게 입고 가고 있는지는 네, 이따가 아시게 되겠죠, 그쵸?
촉촉한 날씨에. 네, 아시게 되겠죠? 재촉하지 마시고. 네.
재촉하지 마시고 촉촉하게.
네, 여긴 제천입니다.
네, 여긴 제천에서 먹는 촉촉한 초코칩이에요.
죄송합니다.
재촉.
네, 네.
네, 이 멘트를 살릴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냥 더클 말고 그냥 쇼미더머니 나가세요 그냥.
네. 네. <laughs> 아, 라임이 괜찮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촉촉한 하루 되세요.
촉촉한 하루.
<laughs>
<laughs> 피부에 양보하세요. 꽃돌 식당, 남경식당, 여기 다 닭요리집이네.
그러네.
자기
신촌 포항식당은 황승우가 차린 건가요?
아하.
더 가야 돼.
신촌 포항식당. 진짜.
되게 여기서 신촌을 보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다.
그러게.
신촌, 그러니까 청송의 신촌이니까 뭔가 더 약간 연세대 같은 느낌이야.
그런가 봐.
오, 김치 맛있어 보여.
김치.
치우면 되니까.
이게 닭불고기라는 거구나. 그렇네요. 진짜 약간 그 언양불고기.
아니야,
불고기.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먹지 싶은 걸 그렇게 먹어요. 되게 잘 맛있게 먹어요.
이게 맛있다. 약간 식감은 진짜 닭인데,
맛이 돼지고기 같지 않아요?
약간 다진 그 민지 먹는 것 같은 느낌이야.
식감은 진짜 영락없이 닭인데. 닭곱살 모아놓은데. 다리가 사이즈 어마무시하네요.
주먹만 주먹.
아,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었나요? 추천할 만한가요?
아, 완전 강추.
오.
진짜 꼭 닭불고기에다가 마늘 넣고 쌈 싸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청송에 오면 꼭.
닭불고기는 마늘 넣어서 쌈을 싸 먹어라.
진짜 최고 최고.
그렇죠. 그래야 딱 깔끔해.
그렇죠. 느끼함을 약간 딱 잡아주는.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진로 멘토링을 진행하러 온 더클래스 멘토링 대표 황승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 약간 여러분 얼어있는 것 같은데 우리 조금 분위기 좀 풀고 가자는 의미에서 한번 박수 한번 좀 더 크게 치고 가볼까요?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진로 멘토링을 진행하러 온 더클래스 멘토링의 황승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모든 초중고 학교 학창시절을 보냈던 경상북도 포항시라는 도시고요. 그런 동아리 생활을 하다 보니까 고등학교 3학년이 됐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승호야, 너는 대학을 어디 가고 싶니? 무슨 전공을 가질래? 너는 어느 학과를 갈래? 라고 했을 때 제 머릿속에 관심이 있었던 학과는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방송을 꿈꿨던, 방송 쪽으로 대학을 가고 싶었던 제가 고등학교 3학년 수능을 딱 하루 남겨놓고 제가 살고 있던 포항시에서 대한민국 초유의 전대미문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했어요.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제가 너무나도 가고 싶었던 연세대학교 교육학과를 수능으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보통 요 얘기가 나오면 박수가 좀 나오는데 <laughs> 다시 한번 우리 못 들은 걸로 치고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연세대학교 교육학과를 수능으로 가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모든 팀의 공장, 물류센터, 도매상, 소매상은 처음 몇 개의 물건을 가지고 시작한다? 12개 맞습니다. 오늘 우리는 최대 몇 주차까지만 할 거다? 최대 9주차. 손에 남아있는 자석 개수는 5점. 근데 하다 보면 마이너스가 생길 수도 있겠죠. 주문을 더 해달라고요? <laughs>
오케이.
자, 우리 제로팀은 몇 점인가요? 130점. 와. 이번 청송 진로 프로젝트 멘토링 콜라 게임의 우승팀은 제로팀입니다. 와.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콜라 게임 재밌었나요? 아, 좋습니다. 우리
체육교육학과 김보열이라고 합니다.
지속개발협력 안소은입니다.
이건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연세대 기숙사 어때요?
일단 가장 큰 장점은 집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 충분히 놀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다.
저는 또 저희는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덕중 친구들 진짜 너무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네.
콜라게임 좀 난이도가 있어서 걱정하긴 했는데 또 다들 너무 잘해주고 훌륭한 친구들인 것 같아서 나중에 또 좋은 기회로 청송에서 혹은 또 다른 곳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더클래스 진로 프로젝트 멘토링 많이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든 찾아갑니다. See you soon.